안녕하세요. 오 학년 여러분. 오늘은 교과서 구십팔 쪽 인권신장을 위한 옛날의 여러 제도를 알아봅시다. 그 전에 잠깐 지난 시간 복습. 지난 시간에는 인권신장을 위해 노력했던 옛사람들의 활동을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홍길동전의 저자 허균은 조선시대의 신분제도를 비판하고 신분으로 인하여 차별받는 사람들의 인권신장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어린이라는 용어를 처음 만들고 어린이날을 제정하여 아동 인권신장을 위해 노력한 방정환 선생님의 활동에 대해서도 공부했습니다. 또 빈민가에서 가난한 사람을 돌보고 버림받은 아이에게도 인권이 있음을 알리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준 테레사 수녀의 이야기도 살펴보았죠. 마지막으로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흑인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한 마틴 루서 킹에 대해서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인권 신장을 위한 옛날의 여러 제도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관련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았나요? 격쟁과 신문고에 대해 나왔는데요. 그 시대에도 백성의 소리를 듣기 위한 제도가 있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먼저 교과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시대에 신분이 높은 사람은 상소를 올려 억울함을 말할 수 있었지만 일반 백성은 하소연하기가 어려웠다. 하지만 신문고제도나 상언제도로 일반 백성의 원통함을 풀어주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다고 나오네요. 구십팔 쪽 그림은 격쟁에 대한 내용입니다. 격쟁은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임금의 행차 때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임금에게 직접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었습니다. 임금의 행차를 가로막는 무례를 범하고 곤장을 맞을 수도 있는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백성들은 왜 이런 방법을 사용했을까요?
쉽게 임금을 만날 수도 없고 하급 관리에게 말해도 해결이 안 되어서 그랬을 것 같아요.
너무 억울해서 곤장을 맞더라도 억울함을 풀고 싶은 간절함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백성들의 어려움을 알고 풀어주고자 신문고 제도, 상언 제도도 있었습니다. 신문고 제도는 백성들이 억울한 일이 있을 때 대궐 밖에 설치된 북을 쳐서 임금에게 알리는 제도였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신문고를 치러 가는 것이 힘든 일이었지만 임금에 직접 전달되고 관리들이 해결해주자 초창기에는 백성들이 신문고에 몰렸다고 합니다. 상언은 백성이 왕에게 글어를 올린다는 뜻으로 신분과 관계없이 억울한 일을 문서에 써서 임금에게 호소할 수 있는 제도였습니다. 상언은 한문으로 작성해야 해서 일반 백성들에게는 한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주로 문자에 익숙한 관원 등 양반과 중인이 주로 이용한 제도였습니다. 교과서 백 쪽 그림을 살펴봅시다. 오늘날의 삼심제도와 같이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거쳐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사형과 같이 무거운 형벌을 내릴 때는 신분과 관계없이 세 번의 재판을 거치도록 했는데 이것을 삼복제라고 부릅니다. 이는 억울하게 죽는 일이 없도록 생명의 존엄성을 지키다는 의미에서 근대 이후의 삼심제도와 취지가 같습니다. 위에서 인권신장을 위한 옛날의 여러 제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각각의 제도에 대해 정리하고 좀 더 조사하여 배움 공책 또는 첨부 파일에 조사보고서를 작성해주세요. 이어서 조사보고서의 예시 내용입니다.
이어서 내가 만일 옛날의 임금이라면 인권신장을 위해 어떤 제도를 만들고 싶은지 생각해서 적어봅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자신의 생각을 적어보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